이제 여러분이 하세요. 을 것을 사용해서 연습해요. 오늘은 4교시까지. 점심 먹고 집으로. 여러분, 교시를 알아요? 9시에 수업을 시작해요. 10시까지 수업을 해요. 1교시예요. 10시부터 수업을 해요. 2교시예요. 4교시가 끝나요. 점심을 먹어요. 5교시예요. 수업을 시작해요. 그럼 을 것을 사용해서 어떻게 말해요? 여러분 다 했어요? 선생님이 써요. 수업이 끝나면 점심을 먹고 집으로 가야 해요. 이렇게 써요. 가다. 받침이 없어요. 네, 리을 것을 써요. 갈 것이에요. 자, 같이 말해요. 오늘은 4교시까지. 점심 먹고 집으로 갈 것. 잘했어요. 다음을 보세요. 다이어트. 열기 전에 한 번 더. 생각하다를 사용해요. 을 것을 사용해서 어떻게 말해요? 여러분 다 했어요? 다이어트를 해요. 냉장고에 맛있는 음식이 있어요. 먹고 싶어요. 하지만 한 번 더 생각해야 해요. 생각하다, 받침이 없어요. 리을 것을 써요. 생각할 것이에요.
자, 같이 말해요. 다이어트. 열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할 것. 잘했어요.